예, 반갑습니다. 남짱TV 성범이라고 합니다. 예, 오늘은 여법수지분 제13 법답게 수지해야 함, 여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때 수보리가 부처님께 말씀드렸다. 세존이시여, 이 경을 무엇이라 이름하며 저희들이 어떻게 받들여 지내야 합니까? 부처님께서 수보리에게 말씀하셨다. 이 경의 이름은 금강반야바라밀이니 이 이름으로 너희들은 받들어 지녀야 한다. 왜냐하면 수보리야, 부처가 말한 반야바라밀은 실제 반야바라밀은 아니지만 실제 반야바라밀을 가리키는 이름이기 때문이다. 수보리가 여태까지 금강경설하는 부처님의 말씀을 들어보니 현실 속에서 어지러운 마음 항복받기 위해서는 더없이 뛰어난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좋은 말씀을 후세에 남겨 중생들의 의지처가 되게 하려고 부처님께 경전 이름을 지어주시길 요청하였습니다. 그러자 부처님은 이름을 금강반야바라밀이라 부르고 이 이름으로 받들어 지녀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반야는 형상이 없으며 분별의 경계가 아니므로 사실은 문자로 설명할 길이 없습니다. 하지만 형상에 집착해서 살아가는 중생들은 문자가 아니면 알아듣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부처님은 중생들을 위한 방편으로 문자를 세워 진정한 반야바라밀의 세계로 인도해주고 계십니다. 문자에 집착하지 않고 문자를 쓰는 것은 무위법을 떠나지 아니하고서 유위법인 차별세계의 진리를 그대로 표출하는 것이므로 부처님의 중생을 위한 자비심이며 방편입니다. 부처님이 49년 동안 설하셨지만은 한 법도 설한 것이 없다, 이렇게 말씀한 것이 바로 이러한 이치입니다. 이는 집착 없는 보시의 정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부처님은 부처가 말한 반야바라밀은 실제 반야바라밀이 아니지만 실제 반야바라밀을 가리키는 이름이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셔서 명칭에 의지하여 반야바라밀을 체득해야 하지만 명칭에 집착해서 본질을 놓치지 말도록 배려를 해주고 계신 것입니다. 수보리야, 어떻게 생각하느냐? 여래가 설한 법이 있느냐? 수보리가 부처님께 말씀드렸다. 세존이시여, 여래께서는 설하신 법이 없습니다.
진리는 분별의 대상이 아니므로 언어로 설명할 수는 없습니다. 만약 언어로 설명할 법이 실제로 있다면 그 말을 듣고 이해하는 사람들은 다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말을 이해한다고 해서 깨달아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수보리가 여래께서는 설하신 법이 없습니다라고 말한 것입니다. 그렇다고 부처님이 입을 다물고 아무 말씀도 안 하고 계신 것도 아닙니다. 중생들의 근기에 맞추어서 다양하게 설법하셨기 때문입니다. 이를 보면 부처님의 설법은 중생들의 번뇌를 제거하여 깨달음으로 인도해주는 방편임을 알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중생들이 집착하고 있는 부분을 혜안으로 보시고 각자 상황에 맞는 해결책을 제시해 준 것이지 법을 직접 설하신 것은 아닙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부처님의 설법을 이해하는 데서 그치지 말고 현실 속에서 실천 수행하여 스스로 깨달아야 합니다. 왜 깨달아야 하는가 하면 진리는 머리로 이해해서 알 대상이 아니고 반야 지혜로 직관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앞에서 누차 말씀드렸지만 생각은 자기의 경험을 잣대로 삼아 이해하는 작용이므로 늘 오차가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생각을 통해서는 있는 그대로의 세상의 진실한 모습을 알 길이 없습니다. 한 생각이 일어나기 이전의 청정한 마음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그러면 오염되지 않는 우리 반야지혜가 그대로 드러나 세상을 있는 그대로 비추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수보리야, 어떻게 생각하느냐? 삼천대천 세계에 있는 띠끌이 많다고 여기느냐? 수보리가 말씀드렸다. 매우 많습니다, 세존이시여. 수보리야, 모든 띠끌을 여래가 설하길 실제하는 띠끌 아님을 띠끌이라 하고, 또 여래가 설하길 세계도 실제하는 세계 아님을 세계라 한다. 여기에서는 부처님이 띠끌과 세계의 비유를 말씀하셔서 우리에게 바른 안목을 열어주고 계십니다. 세계를 계속해서 분석해 들어가면 세계를 이루고 있는 가장 미세한 입자까지 넘어서서 보면 에너지 곧 기만 남는다고 합니다. 이는 생성되지도 않고 소멸되지도 않으며 줄거나 늘지도 않으며 형상이기도 하고 무형이기도 하며 보는 사람의 마음에 따라 다른 입자가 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보는 물질의 세계의 실상이 될 수 없을 것입니다. 우리가 보는 물질의 세계는 진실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육조 스님은 삼천대천세계에 있는 띠끌을 중생들 망념의 숫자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띠끌처럼 많은 망념에 의해 세계가 이루어졌다는 말씀입니다. 예를 들면 아주 잘생긴 여인이 실상이라면 어떤 중생이 보아도 잘생겨 보여야 하지만 쥐나 참새가 보면 아마 무서운 괴물로 보일 것입니다. 이는 각자 마음이 다르기 때문에 다르게 보이는 것입니다. 그리고 몸의 건강이나 얼굴 모습도 마음 따라 달라집니다. 또 집이 본래 있는 것이 아니지만 집을 생각하고 지으면 집이 생기고, 물을 건너기 위해 배를 상상해서 만들면 배가 이루어지고, 나중에 우주선도 나왔지만 이는 모두 생각이 현실로 나타난 것일 뿐입니다. 그뿐만 아니고 지옥부터 천국까지 육도 윤회의 세계도 모두 중생의 마음 모습 아닌 것이 없습니다. 인간의 탐욕이 커지면 커질수록 지구는 더욱 오염되어 생태계가 파괴되며 세상은 점차 각박해집니다. 반대로 사람들이 자비심으로 충만하여 무공해 세제나 무공해 농약을 쓰며 뜨거운 물을 아끼고 작은 차를 타면서 아름다운 세계는 만들어져 갑니다. 이를 생각해보면 세계는 망념으로 이루어지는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끊임없이 변하는 망념이 실재하는 것이 아니듯 망념에 의해서 나타나는 세계 또한 실재하는 세계가 아닙니다. 변했다면 이미 다른 존재가 되어버립니다. 어제 본 세계가 오늘 보는 세계가 아니듯 말입니다. 각자가 보는 세계는 각자 마음 따라 나타난 다른 세계라는 것입니다. 세계가 망상의 인연으로 생겨났다가 사라지는 허망한 모습이라면 망상이 없어지면 망상으로 건립된 세계도 없어지고 오직 망상의 본래 모습인 참 마음만이 어떠한 행태도 없이 실재할 것입니다. 이 이치는 화엄경에서 상계유식 만법 유식, 즉 상계는 오직 마음이요 만법은 오직 식이다 라고 말한 것과 상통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부처님은 모든 띠끌을 여래는 실재하는 띠끌 아님을 띠끌이라 한다고 설하며 여래는 세계도 실재하는 세계 아님을 세계라 한다고 설한다. 이렇게 말씀하셔서 진리를 보여주고 계십니다. 수보리야 어떻게 생각하느냐? 32상으로 여래를 볼 수 있겠느냐? 아닙니다. 세존이시여, 32상으로 여래를 볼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여래께서 설하신 32상은 실재하는 상호 아님을 32상이라 하셨기 때문입니다.
일부 제자들이 앞의 설명으로 우리가 보는 띠끌과 세계는 실제 모습이 아닌 줄 알았지만 부처님은 깨달은 분이시기 때문에 그분이 갖추고 있는 30 이상은 실상일 것이다, 이렇게 집착합니다. 그래서 부처님은 그들의 잘못된 집착을 타파하여 부처의 실상, 곧 진리를 보여주기 위해서 30 이상으로 여래를 볼 수 있겠느냐, 이렇게 수보리에게 질문을 하십니다. 공의 이치를 잘 아는 수보리는 부처님의 의도를 단번에 알아차리고 생멸 변화하는 30 이상은 실제 하는 상호가 아니므로 30 이상으로는 여래를 볼 수 없습니다 라고 대답합니다. 그것은 진리를 깨달은 이를 부처님이라 하지 잘생긴 몸뚱이를 보고 부처님이라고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망상이 있는 중생은 대상에 집착하여 30 이상의 몸을 부처님의 실상으로 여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30 이상이 생멸 변화하여 실체 없음을 보는 이는 대상에 대한 집착이 사라져 마음이 청정해집니다. 그러므로 반야지혜가 드러나게 됩니다. 이 반야지혜가 드러나 부처님의 참모습인 법신여래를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이 깨달음이죠. 중생들은 상호나 명칭이 전하는 의미를 알지 못하고 자기가 믿는 신이나 부처만이 옳다고 서로 옳다고 다툽니다. 상호의 참모습인 진리 그 자체는 하나로 동일하다는 사실을 모른 채 그 이름과 모습이 다르다고 무조건 자기 생각과 다른 모습을 믿는 자를 배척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름과 상호는 진리를 가리키는 방편일 뿐 진짜 진리는 언어와 행상을 넘어선 자리에 있습니다. 이 이치를 모르고 자기만 옳다고 주장하는 사람이 아무리 자비와 사랑을 부르짖어도 이는 사랑도 자비도 아닌 분노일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생각과 같은 이에게는 사랑을 주지만 다르면 배척하거나 무시하고 경멸하기 때문에 이는 분노인 것입니다. 하지만 정작 본인은 크나큰 악행을 저지르면서도 이 사실을 알지 못하고 자신의 종교와 믿음만 옳다고 믿고 있습니다. 이러한 믿음은 크게 잘못된 것이므로 이런 부류의 사람은 점점 고통 속으로 빠져들 것입니다. 아마도 지옥의 중심에 떨어질지도 모릅니다. 이는 모두 자신의 편협한 맹신이 부른 인과응보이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자신의 무지로 옳은 사람을 비방하는 죄악보다 큰 죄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래서 불자로서 만약 자신과 다르다고 무조건 비방한다면 이러한 행위를 즉각 멈추고 상대편을 받아주고 이해해 주어야 합니다. 이럴 때 참다운 자비와 사랑이 싹트기 시작하고 점점 선행의 복덕이 자라나 행복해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불교 내에서도 무슨 지장기도가 좋다, 약사기도가 좋다, 관음기도가 좋다, 또 참선이 최고다, 뭐 이렇게 말하는 여러 가지 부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명칭과 방편과 상호는 진리를 인도하는 수행법입니다. 그래서 자신이 좋아하는 수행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남들이 하는 수행도 인정해 줘야 됩니다. 낮게 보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한쪽으로 치우친 생각이고 집착이기 때문입니다. 이 집착은 자기를 어리석게 만들고 진리를 보지 못하게 한다는 사실을 분명히 인식해야 합니다. 기도는 자기 자신의 생각을 내려놓고 진리 그 자체인 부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의지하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 명칭이나 상호를 통해 진리 그 자체인 성품, 즉 불성인 본래 마음자리로 돌아가야 합니다. 본래 마음자리인 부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자기 생각을 따르지 않으면 이 사람은 일심삼매에 들어 모든 망상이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이럴 때 반야지혜가 드러나 현실을 바르게 보고 모든 고통에서 벗어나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행복과 깨달음은 다르지 않습니다. 모든 번뇌가 사라진 자리가 깨달음이고 또 행복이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불자라면 괴로움의 원인이 번뇌라는 사실을 다 알고 계실 것입니다. 그래서 번뇌가 사라지면 고통도 함께 소멸되고 그와 동시에 오는 것이 행복 그리고 깨달음인 것입니다. 수보리야, 선남자 선여인이 항하의 모래수와 같이 많은 목숨으로 보시하더라도 또 다른 어떤 사람이 이경에서 사구게만이라도 수지하여 남을 위해 설한다면 이 복이 더욱 많으니라. 가만히 바라보면 중생들이 가장 아끼는 것은 목숨입니다. 남을 위해 자기 생명을 바치는 일보다 어려운 일은 없을 것입니다. 헤아릴 수 없이 많은 생 동안 목숨을 바쳐 보시하는 것은 정말 대단한 일입니다. 그리고 이 사람은 그 과보로 엄청난 권력과 재산과 수명과 인기와 명예를 소유하게 되겠지만 생사가 공한 이치를 깨닫고 번뇌를 떨쳐버리지 못하면 생사윤회의 길에서 벗어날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진리를 온전히 갖추고 있는 사구게를 수지 독송하고 남을 위해 설해 주어야 합니다. 그러면 지혜가 또 공덕과 함께 동시에 갖추어져서 세상을 있는 그대로 보고 해탈하게 될 것입니다. 여기서는 남을 위해 목숨을 바치지만 아직 집착을 버리지 못한 사람을 비유한 것입니다. 실제로 남을 위해 목숨을 수없이 바칠 수 있는 사람이라면 아마 생사를 초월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큰 일을 하더라도 만약 아직 집착이 남아있다면 중생의 경계에 머물러 있다고 보아야 합니다. 그래서 세속적인 복밖에 안 됩니다. 세속적인 복이지만 아주 클 것입니다. 그렇지만 진정한 수행의 길에 들어서서 진정한 행복을 얻지는 못한다는 말입니다. 목숨이 실제로 존재한다는 집착은 수자상입니다. 이는 진리를 모르는 어리석은 마음이기 때문에 고통의 원인이 됩니다. 하지만 사구게를 받아 지녀 몸이 허상인 줄 분명히 인식하고 몸에 대한 집착이 완전히 사라지면 생사 없는 실상의 이치를 깨달아 윤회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참나인 본래 마음자리는 원래부터 생사를 초월해 있기 때문에 번뇌와 집착만 소멸되면 저절로 드러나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사구게를 받아 지니고 남을 위해 설해주는 복덕이 목숨을 보시하는 복덕보다 더욱 많은 것입니다. 진정한 복덕은 행식에 있지 않고 진리를 따르는 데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에서 경의 이름인 금강반야바라밀이 공하고 부처님의 설법도 공하며 또 띠끌과 세계가 공하고 부처님의 몸인 32상이 공하며 사람의 목숨까지도 공하여 실제하는 존재가 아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모두가 마음의 대상으로 떠오른 망상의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집착 없는 보시의 실천으로 마음을 다스려야 합니다. 그러면 번뇌가 사라지고 반야의 지혜가 드러나 존재의 실상을 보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실상을 보는 것이 해탈이며 깨달음입니다. 있는 그대로를 보면 모든 집착에서 벗어나기 때문입니다. 여기에서 대상에 집착 없는 마음을 내는 것이 경전을 여법하게 수지하는 길임을 잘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태까지 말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